엘지, 엔씨, 롯데, 두산이 나란히 사 승 이 패를 기록했습니다.
하, 네 팀이 이렇게 <laughs> 야, 사 승 이 패하기 쉽지가 않은데 네 팀이 사 승 이 패를 했어요.
네 팀이나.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얘기는 바꿔 말하면 좋지 않았던 팀이 또 네 팀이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예.
어떤 몇 팀은 그냥 <laughs> 성을 다 줘야만 이 승을 챙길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예.
예. 그래서 일단 엘지 얘기를 좀 먼저 해보면 뭐 좋아요. 평균 자책점 사 점 오공에 타율이 이 할 육 푼 이 리. 다만 어, 한 주간에 사 승을 한 것까진 좋은데 김현수의 부진이 꽤 오래가네요.
그렇죠. 타자에서는 뭐 김현수고 뭐 투수도 약간 부진이 있는 한두 명이 지금 굉장히 꽤 오래 갑니다. 근데 뭐 그럼 뭐 결국은 시즌이 끝나면 자기 자리를 찾아간다 뭐 이런 <laughs> 말이 많은데 언제쯤 반등이 될까?
그러게요. 음.
이게 김현수가 안 좋은데도 사 승 이 패를 한다는 거는 또 다른 또 선수들이 굉장히 잘 받쳐주고 있다는 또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그 얘기 하려고 싶었던 것이 야구라는 게 그렇잖아요. 다 같이 잘하고 다 같이 못할 수 없다면 누구 한 사람 좀 주춤할 때 나머지 선수들이 잘해주는 것. 그 팀이야말로 진짜 강팀 아닙니까?
그렇죠. 지금 상위 팀들 보면 그런 어떤 시스템으로 계속 유지를 하고 있어요. 상위를.
그러니까 말이에요. 김현수 선수가 그나저나 기록 보니까 오월 삼일 엔씨전부터 일곱 경기에 이십팔 타수 무안타입니다. 이십팔 타수 무안타 일곱 경기에.
야, 김현수 이름에 정말 안 어울리, 야, 이십팔 타수 무안타 이것도 참, 참 굉장히 연속 무안타 이것도 참 쉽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십팔 타수 무안타면 일곱 경기에 타석에 평균 네 번씩 나갔다는 얘기인데 한 번도 못 간 거예요.
야, 저러면 심리적이나 멘탈적으로도 뭐 아무리 좋은 선수더라도 팀의 주축이고 한번 안 맞기 시작하면 굉장히 뭐 정말 옛날에, 옛날에 뭐 메이저리그 선수도 또 한 번씩 잘못 걸리면 막 이십 타석, 삼십 타석씩 무안타 되는데, 야, 김현수 선수 좀 답답하겠네요.
그러니까. 불과 타석에서 일 루까지의 거리가 이십칠 점 사삼 미터인데 일곱 경기 치른 동안 일 루를 못 밟아본 거예요.
사실 김현수 선수가 뭐 일 번이나 젊은 선수 같았으면 뭐 번트라도 되면서 어떻게 돌파구를 마련해 보겠는데, 지금 현재는 이제 주축 타자다 보니까 이제 스윙으로 해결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조금 슬럼프가 좀 길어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네네. 음흠. 그렇습니다. 자, 거기에, 에, 불펜 평균 자책점이 육 점 오공으로 좋지 않죠. 정우영 선수가 지난 한 주 일과 삼분의 일 이닝 삼 실점 일 패. 물론 일과 삼분의 일 이닝에 삼 실점이니까 평균 자책점이 이십 점 이오. 안 좋았다는 얘기고요. 이정용 선수가 삼, 일과 삼분의 이 이닝 이 실점 십 점 팔공. 여전히 좋지 않습니다.
정우영 선수는 원래 보면 좀 초반부터 지금 계속 작년, 재작년에 비해서 굉장히 좀 떨어지고 있거든요.
네네.
예, 뭐 어떤 폼의 변화, 뭐 여러 가지 겨울에 약간의 어떤 변화를 주면서 조금 타점이 조금 헷갈리고 있다, 조금씩 변하고 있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는데, 계속 원래 언제쯤 원래 모습으로 돌아올까?
음. 예, 예.
엘지 팬 여러분들도 기다리겠지만 그 뱀직구 있지 않습니까? 아웃에서 들어가는 그 뱀직구가 조금 실종됐어요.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런 것들이 좀 빨리 나아져야 되지 않을까. 어쨌든 조금 좋지 않은 기록들도 있지만 엘지는 지난 한 주 사 승 이 패를 기록했다. 요건 아주 고무적인 일입니다.
그래서 계속 이제 어떻게 보면 상위, 꾸준하게 상위를 <laughs> 유지할 수 있는 게 엘지는 원래 말도 많고 탈, 탈도 많지만 그래도 밑으로 떨어본 적이, 떨어져 본 적이 없는 팀 엘지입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도 이제 또 마운드에서 보면 지난주 이제 키움과 이 승 일 패, 삼성과 이 승 일 패였는데 선발들이 최소 오 이닝 이상씩 다 해줬어요. 이지강 선수가 삼성전에서 오 이닝, 나머지 육 이닝, 그리고 켈리 선수가 토요일 경기에서 칠 이닝. 그러니까 선발들이 어쨌든 점수를 주든 안 주든 자리 자리를 잡고 있다 보니까 이게 이제 타자들이 시-, 힘을 내는 겁니다.
그리고 제일 고무적인 거는 켈리 선수죠.
예, 그렇죠.
켈리 선수가 지금 앞에 계속 어떻게 보면 일 선발의 에이스인데 굉장히 부진했는데 칠 이닝 동안 소화해냈다는 게 어떻게 보면 엘지로서는 굉장히 저번 주에 가장 큰 수확은 켈리입니다.
네네. 맞아요. 켈리가 초반 좋지 못했지만 현재, 어, 칠 이닝 삼 실점 하면서 삼성전에서 시즌 삼 승. 일요일 경기에서 플럿코 선수가 육 이닝 오 실점에서 사 자책점 육 승 무패예요. 그러니까 두 선수가 합쳐서 벌써 지금 구 승이거든요.
<laughs> 이게 작년 엘지하고 똑같은 구조예요.
맞아요.
이게 외국인 선수들이 거의 뭐 지금 이 페이스면 또 뭐 한 삼십 승까지 바라볼 수 있는 <laughs> 그러면 당연하게 상위거든요.
예, 예. 아, 충분합니다.
이 상위 오 강 안에 안 들 수가 없는 구조예요.
예. 그렇죠. 좋지 않은 기록도 있지만 나머지 또 잘하는 선수들이 그 아쉬운 부분들을 채워나가면서 지난주 사 승 이 패 엘지는 thank you 하면서 한 주를 보냈다.
뭐 엘지는 마지막으로 얘기하면 오스틴까지.
그렇죠.
하, 정말 외국인 농사가 야, 십 개 구단 중에 아주 좋습니다.
예.
물론 뭐 다른 팀들도 지금 잘 되는 팀, 그 상위 팀으로 보면 이제 외국인 농사가 정말 잘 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 중에서 엘지가 제일 잘 되고 있어요.
예, 그래서 네. 알제이님께서 오스틴이 잘하고 있어서 엘지는 올라갈 것 같아요. 예, 아직 뭐 올라간다 만다를 얘기하기 좀 이른 시점이 아닐까 싶고. 용수, 용수형, 익성현님 안녕하세요. 다롱이 안녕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엘지는 플럿코 오스틴 투타활약이 좋다. 그렇습니다. 역시 엘지의 외국인은 최고다. 그와 함께 한화의 애증의 오그레디. 예, 오그레디 얘기는 좀 이따 할게요. <laughs> 어쨌든 엘지님 기분 좋습니다. 자, 스카님께서 김현수도 못하면 이 군 갔다 와야 합니다. 엘지는 이 군에 날고 있어도 자리가 없어서 못 올라온 선수들이 많습니다. 이럴 때 기회를 줘야 합니다. 뭐 동의합니다.
예, 저런 말도 뭐 충분히 가능한 얘기고, 뭐 기분 전환 아니면 정말 무한 경쟁 한 두 가지가 섞일 수가 있는 거죠.
예, 예. 그런데 이제 고참 선수들이 하는 역할은요. 물론 이제 팀을 이끌어가는 본인이 기량적으로 잘하면서 이끌어가는 것도 있지만 내가 좀 주춤한다고 하더라도 후배들을 독려하는 그런 힘들이 있는 거거든요.
맞습니다.
주장은 물론, 어, 오재, 어, 오지환 선수지만 김현수가 또 나름 하는 그런 역할들이 있거든요.
사실은 뭐 어떻게 보면 그, <clears throat> 그 뭐죠? 그 스물다섯 엔트리에서는 빠져도 고참들은 항상 같이 다니면서 옆에서 이렇게 약간 힘이 돼주는 그런 역할들을 많이 합니다.
네. 그럼요, 그럼요. 예, 그렇기 때문에 김현수 걱정은 하등에 쓸모없는 걱정이다. <laughs> 이십팔 타수 무안타 조금 충격적인 기록이긴 합니다만 걱정하지 마시라 이런 말씀도 함께 드립니다.